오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예배에 나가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이 시간도 붙들어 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악한 죄악을 깨끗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 말씀 앞에 바로, 대, 바로 서서 새롭게 되는 역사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뜻 가운데 올바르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만 충만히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오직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길 원하오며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네. 꽃들도 예, 찬양입니다. 우리 가사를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다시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아멘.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예, 새 힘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네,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또 예수님 안에서 승리한 줄 믿습니다. 어, 벌써 한 해가 예, 다 갔습니다. 이제 한 해 마지막 달 십이월 첫 주일인데요. 한 해를 시작하고 또 새해를 맞이하며 한 학년을 또 마무리하고 또 새 학기를 시작하는 시기가 우리에게 늘 찾아옵니다. 지나온 길을 돌아보고 또 새로운 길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인간만 갖고 있는 놀라운 능력이라는 사실을 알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이기에 할 수 있는 그 일을 여러분은 절대 놓치지 않기 원합니다. 한 해를 잘 보내고 계신지요?
어, 뭔가 잘해보려고 또 마음조차도 어떻게 표현이 안 되었고 어, 뭔가 잘해보려는 그 마음조차도 우리는 어떻게 표현을 또 하지 못했었고 또 그저 코로나십구라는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앞에 어, 또 주의하고 예민하게 또 반응하면서 겨우겨우 지금까지 어, 살아왔던 해는 아닌가 돌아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고 싶은 일들을 또 이루었고 또 뭔가 어, 성취를 해낸 한 해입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어, 지금의 모습이, 지금의 내 모습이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어, 부족하고 또 아쉽고 또 속상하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에 더욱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좀 긴 이야기지만 본문에서 어, 엘리야를 통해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에서는요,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 세 가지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놀라운 일을 성취하고 나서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도망하는 그 엘리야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있기 전, 네, 그 앞에 어, 말씀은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갈멜산 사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어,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닌, 여호와 선지자가 아닌 하나님이 정말로 싫어하시는 그 우상의 대표로 할 수 있는 바알의, 바알 그 우상의 그 선지자들 사백오십 명과 또 아세라 신상을 섬기는 아세라의 선지자들 사백 명, 합쳐서 팔백오십 명과 여호와의 선지자는 단 한 명, 한 사람 엘리야 팔백오십 대 일로 예, 겨루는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거기서 엘리야가 어떻습니까? 누가 보아도 말도 안 되는 예, 겨루기였어요. 절대로 승리할 수 없는 팔백오십 대 일이라는 네, 그 경쟁 속에서 말도 안 되는, 그치만 그 상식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시죠. 엘리야라는 하나님의 선지자 그 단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불, 여호와의 불이 예, 갈멜산에 임하게 되죠. 그리고 아세라 신상을 섬기는 그들 앞에 또 바알의 그 선지자들 앞에 모든 것을 다 예, 무너뜨리는, 그래서 모든 백성이 그것을 보고 고백하게 되죠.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정한 하나님이시구나. 여호와 하나님이 정말 정말 하나님이시구나라고 모든 백성이 예, 고백하고 시인하면서 믿게 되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 극과 극일 정도로 너무나 대조됩니다. 이제 이세벨이라는 그 여왕이 그 소식을 듣게 되, 아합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 소식을 접하게 되자 이스, 이세벨이라는 그 여왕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사랑하고 돌봐줬던 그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이 그 죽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자 그 예언자들을 엘리야가 칼로 모조리 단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모조리 죽였다는 그 사실을 듣자 분노했고요. 이제 당장에 엘리야로 죽이려고 네, 사람들을 그에게 보내게 됩니다. 조금 이해가 되지 않죠. 방금 전까지만 해도 강력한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함께하면서 그 우상의 제사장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죽이고 사기 죽천했던 그 엘리야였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의 이 협박에 순간 두려움을 느낀 엘리야는요, 어떻게 합니까? 네, 도망칩니다. 그리고 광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죽기를 아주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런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 역시도 언제고 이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혀 벌벌 떠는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상의 제사장들을 모조리 죽이고 당당했던 엘리야도 순식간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허둥댔다면 어, 좌절에 빠져서 차라리 죽게 해달라고, 나는 우리 조상들과 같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한 그 엘리야, 그렇게 기도했던, 죽여달라고 기도했던 엘리야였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제 말씀해 줍니다. 그 힌트를 줍니다. 언제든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는 것이 우리네 인생임을. 두려움에 사로잡힌 상황이 그러나 완전히 잘못되고 또 엉망진창의 그 결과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생 자체가 그럴 수 있음을 인정하기 원합니다. 하지만요, 두 번째로 우리가 엘리야를 통해 볼 수 있는 것은요, 엘리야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는 엘리야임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엘리야는 이제 한 로뎀나무 그 아래에서 죽기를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치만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찾아내어서요. 어떻게 하십니까? 네, 천사를 보내서 그에게 먹을 것을 건네주십니다. 그리고 죽기를 바라던 그 모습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죠. 자, 우리에게 두 번째 메시지를 주십니다. 이 말씀에서 무엇입니까? 지치고 두려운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또 찾아오실 뿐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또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놓치지 않으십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요. 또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려움에 휩싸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요, 제대로 일을 해내지 못하는 저와 여러분을 꼭 찾아오십니다. 그냥 찾아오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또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인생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는요, 이 엘리야의 모습은 이제 힘을 얻어서 목적지까지 도착하는 엘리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엘리야는 이제 천사의 공급을 받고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 동안이나 예, 걸어서 하나님의 산인 호렙에 도착하게 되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엘리야는 천사의 공급을 받아서 용기를 발휘합니다. 이제 자신이 가야 할 길을 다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여기서 끝이 아니었지. 내가 갈 길이 있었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곳, 그것이 있었지. 그 사명을 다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산 호렙까지 네, 힘차게 달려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산 그 호렙이라는 곳은요, 무엇을 말합니까? 호렙산은 그냥 장소가 아니에요. 그곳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공급하시고 또 그가 힘을 얻고 용기를 내어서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 그 만남의 자리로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번 주 암송 말씀인데요. 열왕기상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칠 절에 보면요. 어떻게 나와 있나요?
엘리야는 이제 하나님이 주신 그 힘을 얻고 다시 호렙이라는 곳까지 달려가게 됩니다. 그것은 엘리야는 아까 앞서 말했듯이 자신에게 주신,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붙든 것입니다. 다시 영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길을 달려가신, 달려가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어떨까요? 이 시대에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 역시 하나님의 사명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명자는요, 결탄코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저 죽음을 맛보러 가는 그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계획, 그 목적대로, 그 사명대로 반드시 예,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숨어있는 엘리야를 찾아가서 단숨에 일상으로 돌려보내신 것이 아니에요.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용기를 발휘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까지 오게 하셨는데요. 곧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 일상에서의 탈출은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 용기를 통해 이루셨다는 어, 이해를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용기를 발휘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그 말씀대로 세상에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물며 두렵고 또 염려되는 일이 많고 부족함이 많고 또 어려운 일상을 살아가는 중이라면 더더욱 하나님 앞에 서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는 일에 더 가까이, 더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어, 이번 주간에, 지난 주간에 어, 우리 고삼 사랑하는 친구들 수능 시험을 보았는데요. 네, 어, 아마 음, 속상한 친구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더 잘 볼 수 있었는데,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실수한 것도 속상하고 음, 또 마음 아파하는 친구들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 앞 모든 것 내려놓고 맡겨드리면서 예, 평안을 누리고 새 힘을 얻는, 공급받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의 환경에 두려움과 염려가 있습니까? 생각보다 좋지 못한 결과, 또 후회가 되는 많은 순간을 또 속상해하고 있습니까? 그 두려움과 후회에 사로잡히지 마십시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충분히 만날 수 있는 그 일상의 한 부분, 한 조각임을, 어, 조각일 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못나고 부끄럽고 또 두려운 일상의 그 조각을 그냥 놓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 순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새 힘을 공급해 주시는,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그 공급을 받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를 발휘하시면 됩니다. 넌 안 돼. 넌 여기까지야. 넌 언제나 그랬잖아. 너는 이제 끝이야. 등 힘을 잃게 하는 네, 내 안의 음성들. 하지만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그 어둠의 영, 마귀의 그 참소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의지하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통해서 죄 없다함을 얻고, 네, 우리는 의인이다. 너는 깨끗하다. 내 자녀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새 힘을 공급해 주시고 이렇게 생명의 말씀을 먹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새 힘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다시 일어나렴. 내가 너에게 끝까지 새 힘을 준단다. 내가 생명의 말씀을 너에게 오늘도 주지 않니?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서 달려가렴. 내가 너에게 준 사명의 길이 있지 않니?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딸아, 넌 할 수 있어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진짜 용기는 무엇일까요? 진짜 용기는 여러분, 그런 두려움 속에서도, 그런 염려 속에서도 하나님 앞으로 예수님을 의지해서 더 담대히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용기인 줄 믿습니다. 그 말씀에, 그 말씀 앞에 나를 내어 던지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내 모든 약점을, 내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하여 죽어주신 그 예수님이십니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그 부활의 예수님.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우리 모두 용기를 발휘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새롭게 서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야가 다시 새 힘을 얻고 그 목적지인 그 호렙에 이르기까지 달려간 사십 주 사십 야를 힘있게 달려간 것처럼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목적지, 그 도달할 목적지가 어디인가요? 네, 바로 저 천국이죠. 그 천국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면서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주 넘어집니다. 때로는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허둥대고 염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놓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그 공급하심으로 용기를 다시 얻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훈련하여 세상과 구별되는 그리스도인으로 비전을 쫓아 살아가는 고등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질 줄 믿습니다. 저 천국에 이르는 그 순간순간까지 하나님의 주신 그 사명을 붙잡고 그 사명을 이루어드리는 놀라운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주님이 가르쳐주시는 주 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